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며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굴이 두렵지 않고
창검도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 은혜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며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굴이 두렵 창검도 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 은혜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이 시간 우리 제77회 정기회 가운데 우리 목사 안수 강도사 인어 예식을 우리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묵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제77회 정기회를 은혜 중에 또 진행하던 중 이제 목사 안수 또 강도사 인어 예식을 우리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님 앞에서 부름을 받고 훈련받으며 또 준비한 가운데 이제 안수를 받고 인어를 받는 우리 귀한 일꾼들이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 놀라운 성령의 임재와 또 이 자리를 통해서 하나님 주시는 또 큰 은혜를 받아 누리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이 예배 가운데 우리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128장입니다.
너 주의 사랑아 헛된 일 버리고 마음과 뜻과 힘 다해 왕의 왕 섬기라. 너 주의 사랑아 그날을 기다려 죄악의 밤을 이기고 새 아침 맞으라. 너 주의 사람아 교회는 부른다. 할 일이 많고 많으니 다 나와 일하라. 너 주의 사람아 충성을 다하여 십자가 높이 들고서 발자취 따르라.
아멘. 이 시간 목사 부노회장이신 김춘원 목사님 기도 인도하시겠습니다.
만물의 생명을 주시고 각 삶의 자리를 주신 우리 하나님의 지혜와 은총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를 위하여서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 안에 주님의 은혜와 영광을 향한 뜨거운 마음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이름과 영광에 대한 거룩한 부담을 갖고 오늘 목사 안수와 강도사 인허에 참여하는 모든 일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계셔서 하셨던 바로 그 사역을 시키시려고 안수하며 또 강도권을 주고 사역케 하시오니 가슴에는 말하지 않을 수 없는 뜨거운 주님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안수할 때에 성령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마음에 사로잡히게 하시고 인생이 주님의 권능에 붙잡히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진리의 말씀으로 인한 기쁨이 샘솟하게 하여 주시오며 삶을 주님 앞에 전제로 드리려는 열정을 불일 듯하게 하여 주옵소서. 영혼을 불러서 새롭게 하는 부흥의 사역자가 되게 하시오며 곳곳에서 예수님의 사람을 세우는 복된 사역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들을 안수하고 강도권을 주므로 교회 가운데는 기쁨이 되게 하시옵고 노회 가운데는 영광이 되게 하시오며 조국 교회의 보루로서 마지막 시대를 힘있게 섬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가정과 함께하는 모든 동역자들 가운데도 하나의 말과 생각과 삶을 허락하여 주시오며 모든 곳에서 아름다운 열매를 이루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설교자를 통하여서 권면하시는 모든 주의 말씀이 이 시간 아멘 아멘 되어지게 하시오며 모든 회중들 가운데도 동일한 은혜로 충만케 하시기를 원합니다. 교회의 머리가 되시며 우리와 영원히 함께 계셔서 주님 앞에서 착하고 충성되게 사역하게 도우실 줄 믿사옵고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